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예배 시간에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함께 모여서 이 시간 영상을 통하여 예배 드립니다. 먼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속히 잠잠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지금 이것으로 인하여 삶이 어렵고 또 학교도 못 가고 있고 여러 가지로 지금 어려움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베푸셔서 하루속히 이 바이러스가 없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집에만 있다 보니 게을러지고 나태해지고 하기도 합니다. 우리 친구들 삶이 게을러지지 아니하도록 잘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식어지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은 어떤 찬양할까요? 하늘을 향해 달리는 경주는 시작되고 내 안에 새긴 넘버난 주님의 선수 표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즐거이 전진하네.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Don't stop 멈추지 않아 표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Don't stop 달려갈 거야 표대를 향하여. 처음부터 하늘을 향해 달리는 경주는 시작되고 내 안에 새긴 넘버난 주님의 선수 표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즐거이 전진하네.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Don't stop 멈추지 않아 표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Don't stop 달려갈 거야 표대를 향하여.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Don't stop 멈추지 않아 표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Don't stop 달려갈 거야 표대를 향하여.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지금 이곳에 하나님 오셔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참 기쁨과 참 평안이 우리에게 있사오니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비록 함께 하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시고 한자리에 모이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 너무나도 혼란스럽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 모두가 함께 한마음으로 예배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하나님, 또 한 주간 살아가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못하였던 모든 마음들과 행동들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의 보혈로 다 씻어주시고 지금 드리는 예배 가운데 우리 마음을 다 드려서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자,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이 고통 중에 있어요. 여러분 매일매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초등부 예배는 계속해서 이제 라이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주일 오전 11시에 우리가 동일하게 교회 오는 것처럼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잊지 마시고 아침에 일찍 깨어서 참여해 주세요. 라이브 영상은 카카오 TV 어플에서 검색창에 대원 목사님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라이브 영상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중요한 건데요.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의 자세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는요, 단정한 옷을 입고 예배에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요, 눕방, 누워서 보거나 먹으면서 보거나 하지 않고 우리가 진짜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와 같이 집에서 그렇게 예배를 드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찬양은 큰 소리로 불러주시고요. 기도는 두 손 모아 눈 감고 진실되게, 말씀은 귀 쫑긋하여 들으시기를 바래요. 도전 챌린지! 미션은 총 4가지 챌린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는 read. 한 주간 주어진 성경 본문을 읽으면 돼요. 그때 녹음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확인받으면 점수를 얻게 됩니다. 두 번째는 쓰기 챌린지였죠. 쓰기는 성경 말씀을 그냥 쓰기만 하면 되는 거, 공책에다가. 그래서 사진 찍어서 보여주시면 통과. 세 번째는 암송 구절이었어요. 혹시 지난주 암송 구절 기억나요? 잠언 1장 7절 말씀 뭐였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뭐죠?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잠언 1장 7절 말씀. 찬양 챌린지는요, worship 댄스나 찬양 부르는 영상을 여러분이 찍으셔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점수표 보여드릴게요. 각 항목별로 5점씩 점수를 받게 돼요. 여러분이 하시면. 그래서 한 주, 일주일에 내가 받을 수 있는 최고 점수는 이 모든 걸 다 했을 때 25점이에요. 어떤 상품이 있을까요? 10점만 돼도 여러분에게 편의점에서 맛있는 걸 사 먹을 수 있는 기프티콘을 쏠 거예요. 30점은 파리바게뜨 기프티콘, 60점은 베스킨라빈스, 100점은 문화상품권 10,000원을 쏠 거고요. 200점은 여러분 집으로 치킨 한 마리나 피자 한 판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300점은 롯데월드 자유이용권이 나가고요. 500점은 5만원 상당의 상품, 700점은 7만원 상당의 상품, 1000점이 되면 10만원 상당의 상품이 나가요. 여러분이 우리가 이거 올해 끝까지 12월 말까지 할 거니까요. 1000점 갈 수 있어요. 여러분 열심히 도전하셔서 하나님 말씀 열심히 읽고 듣고 외우고 찬양하고 예배 참여해서 점수를 연말에 잘 쌓으셔서 선물 잘 받으시기 바래요. 기부천사라는 제도가 있는데요. 이건 뭐냐면요. 목사님, 저는 그 상품 받지 않겠습니다. 저는요, 그냥 제 이름으로 어려운 사람들에게 그만큼의 금액으로 기부할게요 라고 하는 제도예요. 그래서 현재 기부액 1,000원, 제가 기부한 1,000원 이에요. 다음 주에 목사님이 또 20점을 더 받으면 40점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3,000원짜리 기부가 되겠네요. 그러면 다음 주에는 총 4,000원 기부금이 쌓이는 거예요. 알겠죠? 이번 주 챌린지 본문은요. 잠언 4장, 5장, 6장, 4, 5, 6장을 녹음하면서 읽으시면 읽기 챌린지 성공이고요. 공책에다가 잠언 4, 5, 6장을 똑같이 따라 쓰시면 쓰기 챌린지 5점 받는 거고요. 암송 구절은 잠언 4장 23절 말씀이에요. 모든 지킬 만한 것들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 4장 23절 말씀이에요. 성경책 꼭 찾아 놓으셔서 암송 구절 표시해 놓으시고 토요일날 제가 전화드릴 때 암송하시면 5점 받으시는 거예요. 요번 주 찬양 챌린지는 천국은 마치라는 찬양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6장 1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6장 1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년 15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열왕기상 6장 1절 말씀이었어요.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어요. 예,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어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어떤 건물을 하나 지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럼 여러분은 어떤 건물을 가장 먼저 짓고 싶으세요? 여러분, 그러면 성전, 방금 우리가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다고 했잖아요. 성전이 뭘까요? 교회가 뭘까요? 누구예요? 솔로몬이라고 하는 사람 없겠죠? <laughs> 다윗이에요. 다윗. 다윗 왕. 다윗이 누구예요? 솔로몬의 아버지였어요. 그죠? 다윗 왕은요, 자신이 왕이 되었을 때에 성전도 짓고 싶었어요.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을 만들고 싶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성전 짓기를 허락하시지 않으셨어요. 그러면 누가 성전을 지을 수 있었을까요? 바로 그 아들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수가 있었어요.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어떻게 성전을 지었냐면요, 이렇게 멋진 소나무와도 같은 백향목이라고 하는 이 나무를 베어다가 이 나무를 활용해서 성전을 지었고요. 이렇게 커다란 돌을 자르고 다듬고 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되었어요. 이렇게 건물을 짓기 전에 기초를 닦고 옆에 벽을 세우고 기둥을 세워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열심히 하나님의 성전 짓는 일에 참여를 했죠. 자, 열왕기상 6장 12절 말씀에 하나님이 한참 성전을 짓고 있는 솔로몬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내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라고 약속하셨어요. 예. 여러분, 지금 여기서 목사님이 색깔로 줄쳐놓은 것들만 읽어볼까요? 성전을 건축. 누가요? 솔로몬이요. 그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신 말씀이 이거예요. 내 법도를 따르면. 여기서 말하는 법도는 뭘까요?
율례는 뭘까요? 계명은 뭘까요? 너무 어렵죠? 예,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따르고 행하고 지키면 너의 아버지였던 다윗에게 약속했던 것과 같이 너에게도 똑같이 그렇게 해줄 거야, 솔로몬아. 지금처럼 그렇게 살렴. 이렇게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자, 드디어 하나님의 성전이 완성됐습니다. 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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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어요. 7년. 7년 동안 열심히 성전을 지었죠. 열왕기상 8장 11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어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라고 나와요. 하나님의 성전을 다 짓고 난 후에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성전에 가득했어요. 여러분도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의 삶 속에 가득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성전이 완성되고 나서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온 백성들을 다 불러 모아서 말씀을 하기 시작했어요. 어떤 말이냐면요. 짜잔! 열왕기상 8장 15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이건 우리 주현 선생님이 목소리로만 한번 읽어주세요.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아멘. 여러분, 지금 솔로몬이 성전을 완성하고 난 후에 백성들을 모아서 가장 먼저 하는 말이 뭐예요? 하나님 여호와를 뭐하라? 송축하라 라고 말해요. 송축하라 라는 말은 뭘까요? 하나님을 날마다 의지하렴, 찬양하렴, 사랑하렴, 말씀에 순종하렴, 하나님만을 믿고 따라가렴, 이런 모든 말을 포함하는 것이 바로 송축한다라는 말이에요. 솔로몬은 백성들에게 여러분, 하나님을 송축하세요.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세요. 라고 제일 먼저 백성들에게 말해 주었어요. 그리고 나서 솔로몬이 뭘 했냐면요, 하나님께 두 손 높이 들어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 기도의 내용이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열왕기상 8장 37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만일은 만약이죠. 만약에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헉, 기근이나 전염병? 지금 혹시 우리도 전염병 같은 막 코로나 바이러스 유행 중이잖아요. 그죠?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간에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용서하여 주시며 라고 나와요. 여러분, 솔로몬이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했냐면요. 하나님, 만약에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하여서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마음이 돌이켜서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멀어져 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이렇게 살게 될 때에 언젠가는 이 땅에 기근과 전염병과 전쟁과 이 어려운 일들이 벌어졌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를 할게요. 하나님께 돌아와 기도할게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 모든 어려운 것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솔로몬이 백성들을 향하여서 한 번 더 외쳐요. 하나님을 찬양하시오. 하나님을 사랑하시오. 말씀에 순종하시오 라고 솔로몬은 말해요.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 한번 해볼까요? 성전, 교회란 무엇일까요? 제가 맨 처음에 질문 드렸던 내용이죠. 어떤 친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곳, 하나님이 계시는 곳, 그곳이 바로 성전이고 교회라고 말했죠. 맞아요. 성전, 교회는 무엇일까요? 바로 여러분이 성전이고 교회예요. 어이, 그게 무슨 말이에요, 목사님? 예. 구약시대 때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요, 눈에 보이는 건물, 하나님의 성전이 성전, 하나님의 집이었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제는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세요. 찾아오세요. 그 말은 곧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이죠. 이 말은 즉 지금으로 말하면 내가 교회라는 거예요. 그냥 눈에 보이는 교회 건물만이 교회가 아니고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교회예요. 하나님의 계시는 성전이에요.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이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교회면 우린 뭐 해야 돼요? 뭐 하며 살아야 돼요? 어떻게 살아가야 돼요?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지금 우리는 어려움 속에 있어요. 왜 어려움 속에 있죠? 코로나라는 이 무시무시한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벌벌벌벌 떨고 또 전 세계가 지금 죽어가는 사람들도 많아요. 이럴 때 하나님의 성전이고 교회인 여러분이 뭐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죠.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까 다영이가 그런 말 했잖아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소. 맞아요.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을 기도해야 되는 장소이고 사람이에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세요. 하루속히 이 질병과 이 병마가 떠나가게 해주세요. 우리를 지켜주시고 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해주세요. 또 한 가지, 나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식어지지 않도록, 이럴 때일수록 계속 기도할 수 있도록, 이럴 때일수록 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외울 수 있도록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이럴 때일수록 더 하나님 찬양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저는요, 교회에 막 모여왔던 평일날마다 여러분이 항상 올 때마다 가장 기억에 남는 말이나 모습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요, 여러분도 모르게 흥얼흥얼 막 찬양을 부르고 있을 때가 있어요. 몰랐죠? 여러분과 함께 여기서 놀고 있고 여러분과 평일에 학교 끝나서 우리 교회에 놀러와서 많은 친구들과 함께 놀다 보면 가끔씩 어떤 애들이 핸드폰 하면서 내 안에 내가 살아서 막 이렇게 찬양을 부르고 있어요. 그 모습이 얼마나 예쁘고 사랑스러운지 몰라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 어떨까요? 더 하죠. 근데 지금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입에서 찬양이 흥얼흥얼 나오고 있나요? 기도가 나오고 있나요? 감사가 넘치고 있나요? 이럴 때일수록 우린 더 게을러지고 나태해지고 기도하기 싫어지고 예배드리기 싫어지고 찬양하기 싫어지고 자꾸 이렇게 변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즉 교회로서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 안에 가득 넘치길 바래요. 말씀과 기도로 늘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바로 교회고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임을 알았습니다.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늘 의지하고 믿고 따르게 해주세요. 지금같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예배 모두 마쳤습니다. 우리 다음 주 이 시간 오전 11시에 동일하게 예배 드리니까요. 여러분 잊지 마시고 깨어서 함께 예배 드리러 나오시길 바래요.